치워야 돼, 이거 이렇게 치워.
여기 조명이 좋네요.
음, 좋아.
자, 조금 이따. <clears throat> 한 분, 여덟 분, 열아홉 분, 서른두 분. 아니었어요. 진짜 한 이백 분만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조금 더 들어와 주시면 몇 분까지 들어오실 수 있... 어, 오늘 유난히 또 잘생겼다고 이렇게 얘기. <laughs> 아, 너무 약간 멘트 같으신데. 네, 지금 여기는 저희 미스틱의 엄청 멋있는 녹음실인데 잠깐 그냥 한번 켜봤어요. 우리 살이 많이 빠져 임마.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오늘 노래를 많이 해서 목이 약간 떴네요. 그래서 그 못 보신 분들 때문에 제가 일부러 약간 잠깐의 인스타 라이브를 하게 됐는데 오늘 열 시에 나 한 뭐라 그러지? 뭐가 나간다 그래야지? 하나의 선물! 네.
아, 가을맞이 선물.
다음 달을 가을맞이 선물이죠. 네. 근데 지금 방금 잠깐 목소리 들으셨지만 제가
안녕하세요.
네, 메이크업 했습니다. 네. 어디 클립에 올려주시나요? 어, 여기저기 많이 나갈 것 같은데, 네, 많이 나갈 것 같아요.
페이스북 미스틱 윤종신 트위터 페이스북.
가을맞이 선물. 아, 지금 그래도 이백 분 들어오셨네요. 와.
정말 요새 계속 일 위에서 안 내려오고 계시는 저희 존 리, 예. <laughs>
사람 이름 같다. 존 리.
존, 존 리, 예. 윤 사장님. <laughs> 오빠라고 해주세요. 예. 모두에게 오빠입니다.
네.
아, 근데, 아, 존니라는 노래를 약간 진짜 클래식적이게 풀어도 진짜 너무 멋있을 것
야, 그 클래식처럼 하면 어떻게 될까?
같아요. 아니, 막 하프로 시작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완전 오케스트라로.
진짜 너무 멋있어. 네, 지금 한 오백 분 들어오셨는데 갑자기
와, 되게 많다.
그래도 제가 봤을 때 형님 딱 계신다. 제가 좀 확 이렇게 오는 것 같은데, 일단 그 오늘 저희가 짧게 인스타 라이브를 원래 했었는데 다시 한번 해드리자면 오늘 열 시에 저와 형님과 또 저희 박상돈, 바리톤 박상돈, 이렇게 세 명이 진짜 가을맞이 선물 이렇게 선물해드리려고 하는, 네, 클립.
네. 아, 클립을 드립니다. 클립. 약 한 삼 분 반 정도에.
아, 근데 너무 지금 이 환절기와 이 날씨와 이 계절 딱 완벽한 노래, 노, 노래, 네, 노래라고 해야죠.
딱 이 시, 이 시기에 나가야 될 노래죠. 이 시기.
근데 첫 콜라보에서 또
그렇죠.
전 너무 재밌었어요.
네.
뭐 녹음하는데 너무 오랜만에 약간 이, 이 그 에너지가 막 이렇게 <laughs> 생겨나게 했는데,
음. 그렇죠. 하여튼 삼 분짜리 클립인데 삼 분 좀 넘게 이 시기에 딱 듣고, 어, 가을을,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어, 라이브를 저희가 아까 녹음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실황을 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 전에 얘기를 했을 때 그, 그 힌트 자체가, 아, 제 찌르르였죠. 힌트.
그렇죠.
<laughs> 찌르르와 날짜와 연관이 돼 있고,
그렇죠. 팔월이 이제 약 한 네 시간 이십 분밖에 안 남았네요.
네, 제 팔월하고 구월하고 되게 느낌이 다른 게 이미 진짜 계절을 넘, 넘어가는 그 시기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구월까지 더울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요새 뭐 저녁에는 선선해서 너무 좋은데 딱 어울릴만 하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네. 음. 음. 그렇죠. 저 가을에 또 우리 손태진 군도 또 신곡을 녹음을 해야겠죠.
예상이
또 아주, 아, 멜로디 포레스트 캠프 여러분들 오세요.
네, 꼭 와주셔야 돼요.
저하고 손태진 군하고 박상돈 군이 어, 한 삼십 분 넘게 라이브를 꾸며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가본 적은 없지만 제가 얘기 듣기로는 막 이렇게 잔디밭 이렇게 누워서 네, 그냥 음악 들으면서 여러 장르, 또 많은 분들이 저희는 이십사 일 출연이지만 이십삼 일도 물론 이십사 일까지
네, 자라섬, 자라섬에서. 네.
신곡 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정말
기대해 주십시오.
한 그래도 올해 안에는 무조건 나오겠지만 일단 되게 너무 저한테는 이게 소중하기 때문에 되게 조심스럽고 음, 완벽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어가지고 조급하게 생각 안 하고 천천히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또 윤종신 형님께서
네.
너무 요새 다른 일도 너무 많으신데 이 크로스오버 시장에 대한 그 무궁한 그, 아, 무한한 그 발전성이라고 얘기를 해야
좋은 노래가 많이 나올 겁니다. 아. 여러분들 위로하고 또 공감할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따뜻한 노래들, 그리고 또 감동이 있는 노래들을 우리 손태진, 박상돈 이 두 사람이 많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공연도 많이 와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 지하 오천 미터였나?
네. <laughs>
아유, 네. 형님 보고 정우성인 줄 알았대요.
정우성 씨가 싫어해요. 하지 마세요.
아, 네. 오늘 열 시, 열 시에 딱 나오면 좋, 좋겠지만 만약에 열 시를 넘어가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안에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너 페북하니?
저 페북은 하는데 요새는 어.
어, 그러니까 인스타가, 인스타가 일 분밖에 안 되니까 그게 좀 아쉽.
아, 맞네.
그래서 페북에, 어, 미스틱 엔터테인먼트 공식 홈페이지나 또, 어, 그런 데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 윤종신 트위터도 제가 링크를 할 거고, 네, 할 겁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네.
네. 무엇보다. 아유, 감사합니다.
유튜브, 미스틱 엔터테인먼트나 월간 윤종신 유튜브를 또 검색해 보시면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아, 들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월간 윤종신 열심히 청취하고 계실 텐데 얼른 이런저런 따 이런 얘기를 해서 형님이 야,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랑 빨리 뭘 하길 바란다, 아, 하자 이렇게 하게끔 압박 주셔도 됩니다. 네, 주시면 언젠가는 한 내년 이천 <laughs>
자, 우리 이제 이거 작업해야 되죠.
네, 하여튼 제가 아직 작업 중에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음, 좀 이따 뵐게요. 네.
하, 그래도 많이 들어요.
들어오셨어?